유형 십일. 어, 일단 처음에 여기 뭐 넣으라 했어? 무조건. 이렇게 나오면 어, x에다가 마이너스를 무조건 넣는 거야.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를 가진 거니까 뭐 얘는 무조건 영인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지. 얘가 영인 거잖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a 값은 삼이 되는 거지. A 값이 삼이 되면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식을 한번 정리를 할 거야. integral에 여기는 어, x, ft 일단 어, 마이너스 tft 이거 dt가 될 거고, 자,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인 거지. 돼 있으면 얘네를 integral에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어, xft dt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이제 tft 어, dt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될 거고, 자, 이 dt잖아. 이 안에는 지금 t에 대한 식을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얘 혼자 x잖아. 그럼 얘를 뭐 취급할 수 있어? 얘를 상수 취급할 수 있지. 어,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이게 뭐라고? integral은 시그마야. 시그마에다가 limit가 붙어 있는 거라고. 근데 얘를 상수 취급한다는 얘기는 이 안에 있는 얘를 앞으로 꺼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냐. 실수배로. 얘를 꺼내주는 거지. 얘를 꺼냈다고 치면 x integral에 마이너스 얘까지의 어떻게 해? 얘가 될 거고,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t, f t, t가 되는 거지. 음, 얘가 될 거야. 얘가 될 건데, 자, 보자. 얘도 x에 대한 식이고 여기도 지금 x에 대한 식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x에 대한 식이야. 그치? 적분을 하면 x에 대한 식이 될 거잖아. 얘를, 이 식을 이제 미분하려고 하는 거야. 얘를 미분했다고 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얘는 사라질 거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의 여기 에프티티가 되겠지. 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한다고 치면 x에, 얘니까 미분하면 x로 바뀌어서 나오지. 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안에 있는 게 x로 바뀌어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엑스에프엑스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정리한 얘가 뭐가 된다? 제지, 제. 어, 제. 여기서 지금, 자, 내가 이만큼을 썼는데, 이만큼을 쓴 얘가 누구야? 얘가 지금 얘인 거잖아. 얘인 거고, 그리고 지금 앞에 있는 거 갖다가 이렇게 장황하게 쭉 와서 여기서 미분을 시킨 거야. 미분을 시키면, 여기는 얘도 미분을 시켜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쟤를 미분시키면 삼 엑스의 제곱에, 그 다음에 a인데 a가 지금 삼이잖아. a가 삼이면, 어, 육 엑스, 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끝나는 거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내가 양변을 미분했다고 치면, 한 번 더 한다고 치면 얘가 뭘로 나오겠어? 에프엑스로 나오겠지. 에프엑스 값이, 음, 여기는 육 엑스 더하기 육이 되는 거잖아. 그치? 얘가 될 거고, 영 넣으면 b라고 돼 있잖아. f의 영 값이 뭐야? f의 영 값은 육이지. 그러니까 따라서 b 값이 육이 되는 거지. 어, b가 육이 될 거고, 어, a 값 구했지. a는 삼이고. 이 둘이 합친다고 치면 답은 얼마? 답은 구가 되는 거지. 음.
자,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자, 학생들 이게 처음 듣는 내용일 거이기도 하고 헷갈릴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다시 한번 더 설명하는 건데, 이 뭐 한 거야? 이 좌변, 얘를 전개한 거잖아. 지금 전개한 거지. 여기는 전개한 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 있어? 그 다음 이 integral 기준으로 두 개를 나눴잖아. 두 개를 하나씩 하나씩 나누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어떻게 돼? 여기가 지금 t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이 dt, dt잖아. 지금 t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데 x가 껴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상수 취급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앞으로 이렇게 x 꺼낸 거야, 지금. 그럼 꺼내놓고 보면 여기도 어떻게 돼? x에 대한 함수식이고, 얘도 정리한다고 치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얘도 x에 대한 식이고, 그러니까 x에 대한 식이 두 개 곱해져 있는 거고, 그 다음 얘도 어떻게 돼? fx, x에 대한 식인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얘를 뭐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야? x에 대하여 미분하는 거지. 대해서 x에 대해서 이렇게 미분을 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가 두 개 없어져서 정리하면 얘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이거를 내가 지금 장하게 설명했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냥 바로 와야 돼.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지만 얘를 딱 보고 나중에는 미분하면 무조건 뭐가 된다? 얘는 어, 여기까지 이렇게 바로 올 수 있어야 된다. 이 얘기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야. 알겠지? 어, 일단 다음 문제. 자, 어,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을 오를 가진다고 치면 쟤를 미분한 거니까 f'의 마이너스 일 값이 영이 되는 거고, 그 값이 온 거니까 f의 일 값이 어, 오란 얘기인 거지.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문제를 풀라는 거야. 지금 미지수 두 개잖아. 이 두 개 풀면 그냥 끝나겠지. 일단 첫 번째, 쟤를 미분해. f'x는 어, 쟤 미분하는 거니까 x에 대한 식으로 해서 꺼내주면 되는 거잖아. 삼 엑스 제곱 어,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될 거고, 여기다 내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되는 거잖아. f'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여기는 일이고, 그치? 그러니까 삼 되겠지. 마이너스 a 플러스 b지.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 더하기 삼이잖아. 얘가 영이 되는 거니까, 그치? 여기는 a 마이너스 b가 넘어간다고 치면 어, 삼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얘가 나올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저 에프엑스식이 마이너스 일 넘으면 극대값 오를 가진다고 되어 있는 거니까 어, f에 지금 어, 어, 이거 잘못 썼네. 이거 잘못 썼다. f 마이너스 일이지. 약간 정신줄 났네 내가. 마이너스 일. 얘를 그냥 쓴다고 치면 integral에 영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지. 그리고 어, 삼 티 제곱 더하기 에이티 더하기 b, 이걸 dt가 될 거고, 어, 얘는 여긴 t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a t제곱 더하기 bt 요게 되는 거지. 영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치면 여기는 어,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더하기 이분의 a 마이너스 b지. 이렇게 했는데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얘가 오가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분의 a 어, 마이너스 b 값이 육이 되는 거지. 그럼 얘를 두 개 더했다고 칠까? 얘에서 얘 뺐다고 치자. 얘에서 얘를 빼치면 이분의 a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얘에서 얘 빼면 마이너스 삼이지. a 값이 마이너스 육이네. 마이너스 삼. b 값은 구가 되나? 어, 이렇게 되겠네. 어? 어, 마이너스 구가 돼야 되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잘못 썼다. 육, 구, 답은 오십사. 얘가 되는 거지. 자, 얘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얘라고 할 때, 어, 얘는 그냥 풀어도 돼. 그냥. 자, 첫 번째, 그냥 푸는 거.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얘 그냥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 요렇게 돼 있는 거지. 삼분의 일 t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t 제곱. 그래서 여기 x고 x 플러스 일이 될 거야. 그치? 얘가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f prime x는 뭐가 되겠어, 여기서? 일단 요거는 뭐 나중에 생각해보고, 어, f prime x는 어, 이 prime 한다고 치면 얘가 얘가 되겠지. x 플러스 일 이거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이거에서 빼기, 자, 음, 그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빠지는 거잖아. 요거 이해 안 갈까봐 내가 개념 살짝 설명해주면, 어, f, 어, x가 integral의 x에서 x 플러스 일까지의 ft dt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럼 양변을 미분해. 양변을 어, 미분하기 전에, 자, 이렇게 있으면 얘가 뭐가 돼? large f의 x 플러스 일이지. 어, 마이너스 large fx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갖다 내가 미분한다고 치면 얘가 fx 플러스 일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보면 그 개념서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dx의 d에 여기 fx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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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x분의 d에 어, integral에 어, x에서 x 플러스 뭐 a까지 여기 뭐 더하기 b라고 하자. 여기 ft dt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뭐라고 하는 거야? f의 어, x 플러스 a 마이너스 f의 x 플러스 b 이렇게 써 있잖아. 그게 이제 이 얘기인 거지. 이렇게 둘러서 간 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서 이걸 그냥 이렇게 쭉 해가지고 바로 갈까 하다가 그냥 여기 이렇게 가져온 거. 이렇게 해서 식을 정리해서 나오는 거나 또는 어떻게 돼서 여기서 식을 정리해서 다시 적분해서 가는 거나 값이 어, 같다고 할, 같, 같아야 되겠지. 같아야 되는데. <laughs> 음. 어쨌든 얘 정리한다고 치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x제곱 없어지고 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됐고 여기도 엑스엑스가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단 미분함수가 얘란 얘기는, 미분함수가 얘잖아. 얘란 얘기는 어, 에프엑스는 물론 이제 여기서 이렇게 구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구할 수 있긴 있겠지만, 근데 뭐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이엑스가 될 거고 더하기 씨가 될 거잖아. 왜냐면 여기가 최대에서 최소를 빼라고 지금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일부러 요 c 값이 저절로 없어지게 돼 있어. 어, 근데 어쨌든 얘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아, 내가 너무 두서가 없네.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그림을 그린다고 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잖아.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어떻게 생겼겠어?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생긴 거고, 여기가 범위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잖아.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야? 여기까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하면 여기에 어, 여기서 어, 최대값은 최대값은 f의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지. f의 이 값이 최대값이어서 사, 사 더하기 씨잖아. 팔 더하기 씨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어, 뭐가 되겠니? 최소값은 여기지. 마이너스 이지. f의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일, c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씨잖아. 그치? 그래서 뭐야? 얘에서 얘 빼라고 돼 있지. 그럼 답은 뭐가 돼? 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이 번이야. 알겠지? 음, 요건 아까 지우가 안 지워가지고 그런 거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걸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할까 하다가 그냥 말하는데 사실 이 풀이는 좋은 풀이는 아니야. 그러니까 얘 그냥 지워버리면 돼. 음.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 십을 지날 때 이게 지금 이 점을 안 준 거잖아. 일부러. 일부러 이 점을 안 준 거야. 그러니까 large 에프엑스는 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여기는 x 어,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 몰라. 그래서 내가 여기를 k라고 그냥 이렇게 잡을게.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사실 뭐 일 넣으면 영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얘를 갖다가 자, 얘 미분하면 그러니까 여기가 어, 어, large f를 갖다가 미분을 하면 나온 함수가 뭐가 돼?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얘가 이제 에프엑스가 나와지는 거지. 에프엑스가 나와진다고 치면 어, x제곱인 거니까 이 케이엑스. 그 다음에 이제 어, 플러스 k 이렇게 되겠네. 어, 얘가 될 거고. 근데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 에프엑스가 지금 이, 십을 지난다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f에다 내가 이를 넣었다고 치면 사, 오 케이. 얘지? 얘가 지금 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k 값은 얼마? 이란 얘기인 거지. k가 이지. 그럼 f에 어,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넣었다고 치면 어, k네, k. k면 이잖아. 이렇게 끝나는 거지. 어, 뭐지? 뭔가 문제가 좀 싱거운데.
자, 이런 게 있어. 여기도 개념이니까 어, integral에 어, a에서 a 플러스 x까지의 에프티 디티야. 어, 얘를 갖다가 밑에다가 내가 뭘 깔 거냐면 이 x를 깔 거야. X를 깔고 여기 limit에서 이 x를 어디로 보내? 영으로 보낸다고 치자. 영으로 보내면 얘가 어, x분의 여기는 limit x는 영으로 가겠지. 어, f의 a 플러스 마이너스 f의 a 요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거 어, 어디서 많이 보는 거지? 이 large f지, large f. 내 잘못했다. large f, large f에 요렇게 되는 거잖아. 이거 굳이 중간 과정 안 써도 되겠지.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근데 요렇게 돼 있다고 치면 이 x가 누구 역할을 하는 거야? h 역할을 하는 거잖아. 미분 정의잖아. 미분 정의. 미분 정의가 되는 거지. 얘가 원래 함수로 돌아가서 뭐가 돼? a 값이 되는 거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다음 두 번째도 자, limit에서 어, x를 a로 보내는데 x 마이너스 a고 integral에 여기 a고 x에서 이게 에프티디티야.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는 x 마이너스 a에서 integral에 integral 아니 적분하면 large가 돼서 large f가 되겠지. large f의 a가 되겠지. 이렇게 하고 limit가 붙겠지. 이렇게 간다고 치면 요 함수 뭐야, 미분 정의잖아 이것도. 그치? 미분 정의고 여기 어떻게 미분한 함수에다가 내가 a를 넣으라는 얘기가 되지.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게 뭐야? 요런 형태를 띠고 있다고 치면 여기 어떻게 돼? 이 함수에다가 뭘 넣은 거야? a를 넣은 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고 쳐도 어떻게 돼? 이 안에 있는 이 함수 여기에다가 어떻게 돼? a를 넣은 거라는 요렇게 바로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중간 과정을 내가 지금 증명하려고 이렇게 한 거긴 하지만 문제 풀 때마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뭐가 되는 거니? 얘를 갖다가 미분해가지고 뭐 넣으라는 얘기야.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영인 거야. 이제 엑스 마이너스 영에서 large, 그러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이야. 그러니까 f prime의 영 값 구하라는 얘기잖아, 지금 얘가. f prime 영 값. f prime x가 누구야? 여기 지금 나와 있지, f prime x는. 어, 쟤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잖아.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칠이 될 거고 여기에 영을 넣는 거니까 이 값은 얼마? 칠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알겠지? 요 내용을 이야기하려는 거다. 어, 자, 얘는 좀 전에 설명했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잖아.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 장난 하나 친 거잖아. 얘네 두 개 지금 자리를 이렇게 바꿔놓은 거지. 쟤네 두 개를 원위치 시킨다고 치면 integral 이에서 x 에프티 디티로 바뀔 거고, 그리고 얘네 두 개를 자리를 바꾼 거니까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 되겠지. 이렇게 한다고 치면 마이너스에 요거 뭐라고? 이 f의 이 값이 되는 거지. f의 여기다 이 넣으라는 얘기지. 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분의 마이너스 구 이렇게 끝나겠지. 음. 자, 일단 정적분, 오늘 정적분 여기까지 어, 했고, 이거 문제 다 풀어야 된다, 알겠지?